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자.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에서 십사 절 말씀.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아멘. 바울은 잘못된 사상과 관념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는 데 앞장섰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 그의 모든 삶은 바뀌었습니다. 그는 당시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조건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당시의 최고 학벌인 가말리엘 문하의 출신, 로마 시민권, 여러 학문에 능통한 자였습니다. 사람들은 돈으로 시민권을 사려 할 정도로 시민권은 신분을 증명하는 데 있어서는 좋은 조건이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런 조건을 갖게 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정치를 하겠습니까? 직위를 이용해 돈을 벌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유명한 학자로 남겠습니까? 인간적인 모든 조건은 죽을 때 끝이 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모든 관심을 하나님 나라에 두었습니다. 그가 선택한 것은 영원한 나라를 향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마다의 은사를 따라 부르심에 맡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들을 기뻐하십니다. 나 자신의 호의호식과 출세를 위해서만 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과 이웃을 돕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먼저 제가 받은 은사와 재능을 잘 발견하길 원합니다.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